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스탠포드 박사후 과정 강사로 있는 이준화입니다. 올 가을부터는 미국 암센터인 City of Hope에서 조교수로 일하게 되었고요. 어, 미국에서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grant와 paper가 절대적으로 중요한데요. 그중에서 저는 이번에 미국에서 과, 박사 과정 중에 있으신 분, 또 박사 후 과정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어, 또 교수직을 구하시는 시기에 계신 분들이 지원해서 받을 수 있는 grant들을 소회의실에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grant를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도 사례를 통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사실 grant랑 얼마나 연구를 잘하는가가 굳이 상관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에 grant를 잘 쓰는 요령이 필요한데 제가 그동안 grant를 쓰면서 배우게 된 점들을 어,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목요일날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